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흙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대체 여 지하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조사는 좀 뭐 안 해본 거는 없고, 곰인형이 하나, 두 개, 세 개, 검은색, 파란색, 노란색? 노란색? 주황색? 그 뭐였더라? 메이드가 여기에서는 그거였어. 곰인형으로 대체가 됐었거든? 아까 저택에서는 두 명의 곰인형이 있었고, 여기에서는 이제 세 마리의 곰인형이 있는데, 아마도 여기서 메이드를 죽이지 않았을까. 주인공도 아니 그 뭐냐, 클로에도 메이드를 죽였었는데 이 메이드를 죽인 건가? 아니면은 그 위에 있는 곰인형들을 죽인 걸까? 모르겠다. 아, 좀 잘 안 풀린다. <laughs> 영상을 다시 봐야 되나? 여기에서 뭔가를 넣을 수가 있었다 했었나? 첼로, 맞아. 첼로를 자, 건네지 않는다. 우선은 저거 좀, 아, 잠겨있네? 뭐야, 첼로 줘야 돼? 나 첼로가 없는데? 바이올린밖에 없어. 한번 줘볼까? 에? 뭐야? 가정부의 메모, 겨냥도, 숫자 메모. 잠깐만요. 가정부의 메모? 숫자 메모? 에? 모르겠는데? <laughs> 뭐야 이게? 고개를 젓고 있다. 잠깐, 아이템이 뭔가 있나? 아, 여기 있구나. 아, 그러면 가정부의 메모네. 첼로는 뭐지 그러면은? 에? 겨냥도. 아, 이거야? 아, 첼로라는 게 이 겨냥도를 말한 건가? 건넨다. 아니 근데 아까 겨냥도 하지 않았나? 숫자 메모야? 뭐야 대체 뭐야? 에? 첼로를 가지고 와야 되나? What? 첼로를 가지고 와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첼로를 한번. 그치, 첼로 없지. 없어. 한번 가보자, 첼로 쪽으로. 아니 뭐야, 아까 내가 저번에 겨냥도 넣지 않았나? 아니 <laughs> 에? 아니 대체 어? 아, 정신 좀 차리자. 두개골이 크게 입을 열었다. 또 무언가를 먹으려 한다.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그렇게 숫자 메모겠지? 숫자 메모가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난다. 가정부의 메모는 피아노가 아니었어.
어라, 뭐가 두개골이 뭔가 투명해지지 않아? 아, 투명해지는 게 아니라 빨갛게 지는 거네? 내밀어. 내 손을 먹은 거야? 두개골이 숨겨진 방 열쇠를 뱉어냈다. 숨겨진 방 열쇠를 입수했다. 문을 열었다. 이제 여기 문을 열 수 있는 거구나. 여기 어디야? 숨겨진 방. 의자가 두 개. 와인병은 깨져 있고. 이거 반짝반짝 빛난다. 저주. 사람의 마음속에 강한 증오와 감정이 생겨나면 그것은 언젠가 저주가 된다. 저주는 강해질수록 점점 사람의 마음을 좀먹어가며 그것이 어느 단계를 지나면 사람의 자아마저도 완전히 침식해버린다. 저주의 원흉. 저주와 깊게 관련된 무언가가 저주의 원흉으로서 그 사람의 마음에 자리 잡는 경우가 있다. 저주를 푸는 방법은 여태껏 해명되진 않았으나 그 사람을 사랑하는 누군가의 행동에 따라서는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는 설도 있다. 그 클로에가 날 좋아하니까. 헤헤헤헤. 너무 자만인가? 아, 이거 뭔가 저거 샹들리에 떨어질 것 같으니까 조심해서. 피아노다. 피아노가 홀로 연주를 시작했다. 야, 뭐 이 집에 피아노도 뭐 알아서 연주를 한다냐? 야, 이 뭐야? 언제 왔어? 아, 반갑다 소년. 아니 실례, 미셸 달랑베르라고 했었나? 여기까지 잘 도착했군. 장하다 소년. <laughs> 네가 뭔데? <laughs> 아, 약간 좀 재밌게 사시네. 말투가 <laughs> 너무 오글거리는데? 넌 누구야? 그렇군 그렇군. 자기소개를 아직 안 했었지. <laughs> 처음 깼겠다. 나는 저주구나. <laughs> 잠깐, 진짜 중2병 같다 알란. <laughs> 아, 나는 저주다 하면서 <laughs> 자기소개를 하냐. 저주? 아, <laughs> 미셸도 귀여워. 이런 거에 놀라고 말이야. <laughs> 앞으로 기억해두다. <laughs> 나는 그 농담이다. 농담이었냐? 농담이었냐? 왜냐면 너는 여기서 내 먹이가 될 테니까. 야, 뭐야. 어어. 지금 피아노는 즐거운 듯이 연주를 하고 있다. 지금 연주를 하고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알란이 지금 옆에서 <laughs> 왜 힐끗힐끗 쳐다보냐고. 연주 잘 치는지 보고 있는 건가? 야, 음악가답긴 하네. 내 연주를 약간 테스트해주는 거구나. 도망을 쳐야 되는데 오른쪽 위로 가야겠지? 그래, 이 녀석의 본체는 이걸 부수면 뭐야? 에? 저걸 부숴야 된다고? 피아노, 아유, 뭐, 오, 오케이. 잠가, 잠가. 도망치면 안 돼. 맞서야 해. 어떻게 맞서? 피아노를 부숴야 되는데 여기서 세이브하면 좀 큰일 날 것 같거든? 잠깐만. 피아노를 바로 부술 수 있게 아이템에서 망치를 끼자. 쇠망치 있다. 자, 은나이프랑 쇠망치, 완벽한 살상도구 두 개를 껴두고 맞서 싸우자. 아! 오, 이 자식 너무 빨라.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야! 에? 뭐야? 뭐야? 몇 번 더 부셔야 되는 거야? 오케이. 아, 에. 다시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완전 기울어졌어, 피아노가. 또 해야 되나? 오케이, 없어졌다. 피아노를 부쉈다. 피아노가 근데 저주야? 클로에한테는 좀 슬픈 이야기다. 피아노가 저주라니. 피아노 잘 치는데 클로에. 클로에의 아버지. 방금 그게 저주의 원흉? 그럼 이걸 부수면 클로에는 자유롭게. 아, 지금 근데 아사 상태라고 했었나? 밥을 안 먹었다 했잖아. 피아노의 잔에서 숨겨진 작은 방 열쇠를 입수했다. 이 앞에 나이프를 어떡할까? 슬슬 결단해야 해. 아, 클로에를 죽이나 안 죽이나. 망치는 사라지고 부적은 딱히. 이걸 보고 잠깐만, 가기 전에 세이브나 좀 하자. 우선은 칼로 쑤시고 괜찮아 보이면은 회복을 시키는 걸로 그런 방향으로 가자.
클로에, 나는 흰색 머리야. 우와! <laughs> 깜짝아, 내가 알던 클로에가 아닌데. <laughs> 무기를 클로에게 내리 찍는다, 내리 찍지 않는다. 우선 찍어봐. 찍먹 찍먹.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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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한 번만 찍으라고. 몇 번 찍는 거야. 헐, 너가 죽였어. 내가 죽인 게 아니라. 미셸, 너가 죽였어. 나는 한 번만 찍으려 했었는데 넌 두 번 찍었잖아. 아, 운다. 있지, 클로에. 넌 구원받은 거야? 네가 행복했는지는 난 알 수가 없지만 그래도 나는 널 만나서 다행이었어. 정말이야. 슬슬 새벽이네. 밖이야. 어째서일까? 어째서일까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 묘비가 3개. 묘비가 3개. 아빠, 엄마, 뭐 메이드인가? 하나는? 그렇지, 클로에. 아니면 고양인가? 너도 지쳤지? 여기서 편히 쉬어. 나는 얼마 후에 집으로 돌아갈 거야. 다들 날 찾고 있을 테니까. 안녕, 클로에. 아, 고양이도 잃어버리고 사람도 잃어버렸다. 에? 고양이가 죽어있는 거야? 아닌데? 이야기하는데? 울음소리 내는데? 뭐야 저거? 아니, 배때지에 저 흰색 자국, 아니 흰색 자국이란다. 그 저 검붉은 자국 뭐야? 원래 저런 게 있었나? <clears throat> End의 노멀. 이제 여기 들어가서 클로에의 민낯을 보고 칼로 쑤실지 안 쑤실지 생각 좀 해보자. 근데 뭐 어차피 한 번 했으니까 이것밖에 없잖아. 아야! 아야! 밀친다, 껴안는다. 왜 이렇게 선택지가 많은 거야? 한번 밀쳐볼까? 아니, 껴안아야지. 헐, 뭐야, 껴안는 게 아니었어? <laughs> BGM이 너무 슬퍼. 그래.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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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렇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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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너무 심한데? 클로에 무섭지 않아? 근데 저런 상태에서도 잘도 말하네. 나는 널 상처 입히지 않을 테니까. 저주든 뭐든 간에 네가 너인 건 변함이 없어. 죽일 순 없어. 와, 칼로 찔렸는데 웃네. 헐, 괜찮아. 이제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 내가 계속 같이 있을 테니까. 있지? 그러니까 제발 울지 마, 클로에. 미안해. 미친놈아. <laughs> 미친놈아. <laughs> 아, 감정선 잡으라고. 배드 엔드. 밀쳐! 뭐야? 에? 에? 뭐야? 에? 아! 그럴 수가. 뭐야, 넘어져서 죽은 거야? 진짜로? 아니, 에? 어쩐지 그때랑 비슷하네. 뭐야? 뭐야? 뭔 상황이야? 밑에서 뭐가 올라온 건가? 야, 볼 홀쭉한 것 봐. 강제 다이어트야? 클로에, 나는 그때랑 똑같아져 버린 걸까? 약간 그 메이드 때랑 비슷한 상황인가 보다. 저주는 와, 야, 야, 와, 무섭다. 와, 무섭다. 와, 웃었어. 야, 이 정도면은 그냥 클로에 그냥 안 만나는 게 좋았지 않았을까? <laughs> 이 정도면은 아니야? 아마도 고양이 소리 나는 거 보니까 고양이 아까 방울에 대해서 좀 마음에 걸렸던 이야기가 있었는데 여기서 떼자. 고양이 방울을 떼고, 아, 아마도 이 흰색 클로에랑 검은색 클로에인가 보다. 뭐야, 방울 달아. 나 떼지 않는다 했었나? 뭐야, 방울 여기 있다. 오케이, 달고 다시 갑시다. 이러면은 좀 달라질 것 같죠? 어? 고양이가 내려온다. 말도 안 돼. 흰색 고양이는 안 내려오던데. 아, 회복이 되네. 검은색 고양이는. 아마도 밀치는 것보다는 받아들이는 게 낫겠죠? 찍지 말고. 아, 잠깐만, 내려 찍으면 안 되는데, 이 바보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달라지나? 똑같나? 똑같은 것 같은데? 똑같다. 여기서 클로에는 찍지 않고요. 그 다음에 받아들인다. 와락! 역시 나는 와락! <laughs> 나 나이프는 못 쓰겠어. 널 죽일 순 없어. 흐흥 흐흥. 아파 아파 클로에. 흐흥. 어? 아, 부적이 칼을 막아주나 설마? 아, 클로에. 에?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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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명 소리 잘 내네. 너 배고프지 않냐? 소리 잘 내는데? 죽었어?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죽었다고? 아니 에?
뭔 상황이야 대체? 뭔 상황이야? 뭐야 누아르? <laughs> 야, 저 고양이 야, 범상치가 않아. 흰색 고양이를 죽여버렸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상처를 입고 둘이 사이 좋은 거 아니었어? 아, 혹시 아까 난 소리 혹시 블랑이랑 뭐야? 아, 그렇구나. 넌 네가 어? 클로에. 아니 모르겠는데? 아, 그러니까 그 고양이가 클로에라는 거잖아. 그치? 그 고양이 클로에랑 인간 클로에. 근데 고양이 클로에가 인간 클로에를 죽였다. 그건가? 뭐야 살아있어? 오! 여기는 내가 누군지 알겠어? 야, 볼 홀쭉한 것 봐. <laughs> 미셸? 정말로 미셸이야? 맞아, 클로에. 아, 야, 마음이 계속 계속 이때를 미셸. 있지, 미셸. 클로에 아침 해를 보고 싶어. <laughs> 너무 슬픈 이야기 아니야? 알았어, 클로에. 좋은 경치네, 클로에. 바깥 풍경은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 그러게. 이치 클로에. 여러 가지 일이 있었네. 좀 약간 건강해 보인다, 클로에? 잊고 싶어지는 괴로운 일이나 도망치고 싶어지는 일들 뿐이라서 저주에 지배당해서 많이 괴로워하고 있잖아, 클로에. 네 인생은 불행했어? 예쁘네, 미셸. 있잖아, 클로에. 지금까지는 산다는 건 싫은 일들 뿐이라고 생각했었어. 그래도 지금 여기에 있을 수 있어서, 이 경치가 예뻐서 클로에 행복해. 굉장히 행복해.
그렇구나. 그럼 다행이야. 미셸. 아, 일출이야. 에? 예쁘다. 밤도 끝났구나. 잘자, 클로에. 아, 결국에는 이럴 수가. 소녀는 조용히 누워있다. 편안하게 잠들 수 있기를. 근데 갑자기 벌떡 일어나는 거 아니야? 네 덕분에 나는 처음으로 바이올린을 하길 잘했다고 생각했어. 그러니까 벌떡. 클로에 레퀴엠. 키는 거야? 저기 역시 저도 찾으러. 아, 그러니까 안 된다고 했잖아. 어린애 혼자서는 위험해. 그렇지만 그럼 미셸은 언제 찾을 수 있는 거죠? 미셸은 무사한가요? 다치거나 그 이상으로. 미셸은 살아있는 거죠? 혹시 만약에 경우가 생기면 저는. 아, 진정해라. 그 만약의 경우가 없도록 이러고 있는 거니까. 네. 아, 피에르 귀엽네. 하느님 부탁합니다. 미셸을 제 형을 구해주세요. 아직 사과도 못했어요. 내가 그 녀석을 몰아붙였는데. 미셸. 뭐야, 좋아하는 여자 메이드 죽였는데? 아니, 죽인 건 아닌데 죽은 건데 약간 좀 피에르는 그래도 형을 많이 좋아했구나. 앞으로 얼마 후에 집으로 돌아가자. 분명 여러 사람이 날 찾고 있을 테니까. 얼마 후? 내가 한 짓은 돌이킬 수 없지만 거기서 도망치면 안 돼. 제대로 죄값을 치러야 해. 설령 평생 용서받지 못하더라도 샬로트에 대한 걸 얘기하고 아버님과 메이드와 피에르에게 사과하는 거야. 클로에는 분명 그러고 싶었을 테니까. 해피엔딩? 아, 클로에 죽어. 근데 결국에는? 아, 이것밖에 없어 진짜? 근데 뭐 이런 헤어짐이 있어야 명작이지. 야, 그래 클로에 웃네.
봐봐, 봐봐. 해피엔딩? The end. True ending! 아, 알란 너무 웃겼다, 근데. <laughs> 아직도 사라지지가 않네.